하락장과 조정장에서 사업 속도가 지지부진해지고 느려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너무나 당연하다.
네, 그거는 그냥 그거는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를 함에 있어서 발생될 수 있는 아주 일상적인 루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보면 네, 그냥 걱정할 필요가 없는 루틴이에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루틴이다. 음.
왜냐하면
근데 최근 들어서 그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재개발 지역 그 각종 그 사업 구역들이 가격들이 정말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진짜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대로 간이 콩알만해져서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본인도 지난번에 한번 나오셔가지고 침체기 때 재건축했다가 <laughs> 굉장히 고생했다는 얘기도 해주셨고, 자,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지금같이 재개발 관련된 지역들의 가격들이 많이 떨어졌을 때 어떤 전략들을 취하는 것들이 가장 유리한 걸까요?
네. 맞아요. 질문이 너무 좋으신데 제가 사실 이 질문에 답할 거는 너무 많은데, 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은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 일반적인 케이스는 가격의 하락폭이 훨씬 클 수밖에 없어요. 일반 아파트보다. 왜냐하면 일반 아파트는 가격이 좀 하락하더라도 누군가는 그 아파트를 원하고 있고 누군가는 거기서 살아야 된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아파트가 거래됨에 있어서 실수요자들이 좀 붙어줄 수 있는데, 사실 재개발 재건축은 실수요가 붙는 장이 아니라 투자 수요가 붙는 장이다 보니까 그러면 벌써 들러붙는 수요의 양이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훨씬 적잖아요.
네. 그렇죠. 네.
게다가 하락장인데 내가 지금 막 이거 앞으로 집값이 더 떨어질 것 같은데 투자하지는 않으니까.
네.
그래서 수요가 붙지 않기 때문에 그런 투자재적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보다 하락폭이 크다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규제적인 부분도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걸로 보면은 이제 지금은 뭐 강남 삼 구랑 송파를 제외하고는 다 해제가 됐지만 아직까지 용산구는 투기과열지구잖아요.
네.
그러면은 용산구에 있는 대표적인 재개발 구역이 한남뉴타운이거든요. 그러면 한남뉴타운의 삼 구역이 얼마 전에 막 급매라고 해서 막 던지듯한 매물들이 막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근데 보면 한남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에서 물론 가격이 떨어졌지만 던지듯 나오는 매물은 한남 이나 사나 오는 없었단 말이에요.
음.
한남 삼에서만 유독 나왔거든요. 그럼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이제 관리처분이라는 재개발 절차에서의 단계가 있는데 그 관리처분이라는 인가를 딱 받게 되면 내가 물건을 사고 팔지를 못해요. 그게 뭐 최장 막 십 년, 적게는 칠 년, 팔 년 동안 관리처분이라는 게 나면 제가 갖고 있는 물건을 팔지를 못하니까 그게 팔다 하더라도 매수한 사람이 아파트를 갖지를 못하거든요. 그럼 결국 못 팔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내 재산권이 막 칠 년, 팔 년씩 묶여버리는 효과가 생겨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 이거 관리처분 나기 전에 팔아야 된다라는 매도 수요가 발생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막 그렇게 던지는 매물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어떤 그런 규제적인 측면이 좀 강해요, 재개발은.
네.
그래서 아까 실수요가 붙지 못한다는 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떤 그런 규제적인 측면에서 되게 입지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급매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요거는 사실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결국 재개발 사업, 뭐 이따가 좀 말씀은 드리겠지만 재개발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재건축이 됐던 재개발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낡은 곳을 때려 부시고 새 아파트를 짓는데, 그 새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공사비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공사비는 누군가 내야 될 거고, 그래서 보통 조합에서는 이 공사비를 어떻게 충당하냐 하면 일반 분양, 수분양자들한테 일반 분양을 해서 그 분양 수입으로 충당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둔촌주공도 그렇고 저기 장위, 자이 레디언트도 그렇고 다 일반 분양에서 수입으로 공사비를 충당하는데, 사실 그 일반 분양 수입으로 이 모든 공사비를 충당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들도 일부 분담금이라는 형태로 해서 돈을 내는데, 그 투자자들이 정말 똑똑해진 게 일반 분양 수입이 작은 곳들은, 그럼 일반 분양 수입이, 일반 분양 수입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일단 일반 분양의 물량이 많으면 수입이 늘어날 거고요.
그렇죠.
물량은 조금 작더라도 내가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있는 지역이라면 또 많이 들어오겠죠.
네.
근데 일반 분양 개수도 얼마 없으면서 일반 분양 가격도 높게 못 받는 곳이라고 하면 이 늘어나는 공사비를 충당할 만한 그 수입으로 이거를 상계 처리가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곳들의 사업장의 낙폭이 컸어요. 사람들은 잘 이걸 모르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외에 이 정비사업지가 갖고 있는 특성들이 다 있을 거란 말이죠.
네네. 음, 음.
음, 그게 이게 이제 지금 뭐 공사비랑 좀 연관이 되기는 하는데, 이렇게 일반 분양 수입으로서 지금 늘어나는 인플레이션을 해지할 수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 재개발 사업장은 제가 구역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런 사업장들의 낙폭이 상대적으로 컸고, 핵심지라고 하는 곳들도 하락은 했지만 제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지난 하락장에서 떨어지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방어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음. 음, 또 바꿔 말하면 그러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현재 재개발 지분 가격이 좀 떨어졌다. 근데 이 지역이 사업성을 볼 때 일반 분양분이 어, 굉장히 많고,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조금 시장이 괜찮아졌을 때 좋은 분양가로 분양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좋은 입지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지-, 오히려 떨어졌을 때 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펼쳐도 되겠네요.
그렇죠. 저는 그래서 꼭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냥 갈아타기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저는 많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유엔빌리지나 나인원 한남이나 뭐 갤러리아 포레나 이런 아파트들은 솔직히 그냥 another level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냥 우리가 뭐 함부로 이렇게 가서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아파트 단지 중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평을 갖고 있는 단지, 그러니까 전용면적 팔십사를 갖고 있는 단지의 대표를 보면 강남에서는 이제 아크로 리버파크가 될 거고, 이제 강북에서는 성수동 한강변에 있는 트리마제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이 두 친구들의 지금 네이버 호가, 네이버에 나와 있는 시세를 보면 한 삼십오억에서 사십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 삼십오억에서 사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내가 산다는 거는 이건 정말 힘든 일이란 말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러한 아파트들을 재개발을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 내가 뭐 대출을 예를 들어서 안 끼고 서울 외곽에 그냥 아파트를 한 채 갖고 있다라고 할게요. 서울 외곽에 그냥 일 주택자인데 이 아파트 시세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십일억, 십이억이라고 하면 어, 십일억, 십이억인 상태인 거죠. 근데 아까 뭐 제가 한남뉴타운 잠깐 말씀드렸지만 용산구에 있는 한남동의 입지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렇죠.
최고의 입지니까. 그러면 지금 한남뉴타운 삼 구역 내에 있는 물건들을 보면 감정평가 금액이 한 구억 정도 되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이 한 팔억 정도 형성된 매물들이 좀 있어요. 그럼 요게 감정가 구억에 프리미엄 팔억이면 매매가가 한 십칠억 정도 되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전용면적 팔사를 받을 수 있는 물건으로. 그러면 내가 아까 서울 외곽지에 갖고 있는 내 아파트가 십이억인데 내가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로 갈아타려고 하면 예를 들어서 그게 삼십오억이라고 하면 당장 내 돈이 이십삼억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 트리마제도 내가 그걸 갈아타기 위해서 당장 이십삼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용산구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는 아까 십칠억이었잖아요. 그리고 내 집을 팔면 십이억인 거잖아요. 그럼 이게 갭이 오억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반포 아리팍이나 트리마제는 이걸 잡기 위해서 저 멀리 까마득하게 보이지도 않았는데 한남뉴타운은 내가 조금만 이렇게 손을 뻗거나 뭐 대출을 일으키거나 레버리지를 일으키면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물론 당연히 개별 물건에 대한 수익 분석은 해서 마진이 들어가는 물건으로 사긴 사셔야 되는 건데 전체적인 여러분들이 흐름을 이해해 보시면 음, 재개발은 지금 당장 내가 한 오억 정도만 구할 수 있으면 갈아타는 거고 그 한남뉴타운 삼 구역의 재개발 구역이 나중에 아리팍이나 트리마제처럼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면 거의 그 정도 레벨의 아파트 가격이 될 거라는 얘기죠. 사실 아파트가 지어진 다음에는 또 아리팍이 그랬던 트리마제가 그랬던 이렇게 잡을 수 없단 말이죠. 근데 지금 그게 변하기 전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고 손만 뻗으면 갈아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누구나 다 원하잖아요. 아크로 리버파크에서 살고 싶고 트리마제에서 남양 한강뷰를 보면서 살고 싶은 건 누구나 다 같은 꿈인데 조금만 생각을 달리하고 조금만 보는 시야를 바꾸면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아파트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걸 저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게 꼭 한남뉴타운에 국한된 게 아니라 내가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 안성에 뭐 한 삼, 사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평택에 오, 육억짜리 아파트도 가, 갖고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재개발을 이용하면 어 뭐 한남동 정도는 아니지만 서울에 그래도 어 누구나 좀 알만한 입지의 그 재개발로 이런 식으로 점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좀 재개발을 공부하고 어 한번 파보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 말씀을 들어보면 아, 이게 쉽게 말하면 흙 속에 있는 원석을 찾- 찾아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알겠는데 또 요즘 시장 분위기가 워낙 좀 그렇다 보니까 재건축과 재개발이 지지부진해진다더라 이런 얘기도 사실 많아요.
네네.
뭐 공사가 중단된다는 둥, 조합원들한테 돈을 더 내라고 한다는 둥, 이런 얘기 들으면 우리 초보자들 입장에서 보면 되게 당황스럽잖아요.
네. <laughs> 네네.
이 부분들이 사실 제가 보기에도 이번에도 그랬지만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되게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어떻게 그분 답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답변이 될까요?
네.
이분들한테.
하락장과 조정장에서 사업 속도가 지지부진해지고 느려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너무나 당연하다.
네, 그거는 그냥, 그거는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를 함에 있어서 발생될 수 있는 아주 일상적인 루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보면, 네, 그냥 걱정할 필요가 없는 루틴이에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루틴이다. 음,
왜냐하면 이런 조정장 하락장에서는 일부러 조합에서 사업 속도를 늦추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내가 신축 아파트를 짓는데 필요한 공사비는 결과적으로 일반 분양을 통해서 그 수입으로 이걸 충당을 해줘야 되고 모자라는 거는 조합원이 분담금이라는 걸로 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장이 안 좋아. 일반 분양 수입이 줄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굳이 사업 속도를 빨리 해가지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사업 속도를 조절을 해서 내가 일반 분양 수입이 가장 클 때를 타이밍을 맞춰서 올바르게 방향을 제시해가는 조합이 훨씬 똑똑한 거죠. 둔촌주공이 뭐 사실 이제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지만 이렇게 후분양을 하게 된 것도 결국은 일반 분양가를 높게 받고 싶어서 그런 거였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업 속도가 가다가 어, 조정장 하락장에서 좀 늦어지는 거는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고, 음, 그래서 사실 재개발 재건축 자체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 영역이긴 해요. 물론 네. 이제 초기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타를 쳐서 수익을 좀 내기도 하지만 사실 재개발 재건축의 태생 자체도 그렇고 마진이 가장 크게 실현되는 부분이 거의 이제 입주 단계에서 내 마진이 가장 크게 실현되기 때문에 조금 그거는 마음의 여유를 두고 여러분들께서 접근을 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